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치인 10%대에 육박하는 가운데 충남인력개발원에서는 교육과정 수료생의 취업률 92.6%를 달성했습니다. 충남인력개발원은 충남지역 인적자원개발위원회가 협력하고 대한상공회의소가 운영하는 기술 인재 양성을 위한 직업교육 전문기관입니다. 2017년 전체 과정 387명의 교육생 중 평균 취업률이 92.6%를 기록한 가운데 3D 형상 기계 설계 과정 등 3개 과정에서 취업률 100%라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저희 충남인력개발원의 장점은 장비들이 많고 그 장비들을 직접 다뤄보기 때문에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
뭐 이원 계통이 아니라도 뭐 문과를 나왔어도 저희가 이제 충분히 여기 와서도 현장에 나가서 대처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교육비와 식비, 기숙사비가 100% 정부 지원으로 이루어지며 월 20만 원의 훈련장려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은 만 15세 이상 미취업자는 누구나 지원 가능한 취업 우수과정과 전문대 졸업 이상자가 지원할 수 있는 산업기사과정, 4차 산업혁명 과정으로 분류됩니다.
저희 충남인력개발원에서는 이론 중심의 교육 방식에서 벗어나 기업 수요 중심의 기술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업의 수요를 잘 파악해서 실무 위주의 교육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취업난 시대, 대부분의 취업준비생들은 스펙 쌓기에 여념이 없죠. 하지만 하이테크 기술을 익힌다면 더 좋은 조건의 길이 열립니다. 전액 국비가 지원되는 무료 교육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면서 대졸 취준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재곤 기자입니다.
28살 최진원 씨는 공대를 졸업한 뒤 쉽게 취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학점과 어학 등 나름대로 스펙도 쌓았지만 사정은 여의치 않았고 뒤늦게 자신만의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기만의 무기? 네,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잘할 수 있는 특기, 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25살 이승복 씨는 대학을 중퇴한 뒤 아르바이트로 이어가며 정규직 취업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동 제어라는 전문 분야를 익히면서 이젠 희망을 품게 됐습니다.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요. 예, 취업에 대한 기대가 아주 큽니다. 예, 이쪽 분야로 나가면 어떤 취업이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대한상공회의소가 운영하는 충남인력개발원엔 400명 중 대졸자 비율이 60%가 넘습니다.
상당수는 인문계 졸업생들인데 사물 인터넷이나 embedded 같은 4차 산업 ICT 과정과 자동화 제어 같은 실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취업률은 95.6%, 상공회의소 네트워크도 동원돼 대부분 중견기업들입니다.
일단 기업에서 필요한 인력에 대한 수요조사를 하고 수요조사 결과를 가지고 커리큘럼을 만들고 그리고 훈련생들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고 취업을 시키는 구조입니다.
전액 국비 지원인 만큼 5개월 또는 10개월간 교육비와 기숙사, 월 20만 원의 훈련비까지 지원받게 됩니다. 취업난이라지만 길은 열려 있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
최근 청년 취업난이 가속화되면서 직업훈련기관에 대학 졸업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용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자회로 실무를 가르치는 통합 설계 과정. 수강생들이 수업 내용을 듣고 바로 전자기기를 작동시킵니다.
하루에 8시간 이상 이렇게 실습을 하다 보니까 그 장비를 다루는 거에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충남인력개발원에서 기술을 배우는 300여 명 가운데 60%가 대졸자입니다. 취업 가능성이 높아 고학력자들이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사물인터넷 업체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사물인터넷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남들보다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충남인력개발원 수료자들의 지난해 평균 취업률은 95%에 이르고 있습니다.
청년층들이 선호하는 드론이라든가 하는 그런 첨단 직종을 위주로 해서 확대 개설해 나갈 계획입니다.
청년 취업난이 심해지면서 기술을 배워 일자리를 찾으려는 대학 졸업자들도 계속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치에 육박한 가운데 충남인력개발원의 일부 학과가 취업률 100%를 달성해 화제입니다. 인력개발원은 3D 기계 설계 과정과 컴퓨터 자동화 설계 과정, 태양광 발전 시스템 과정에서 취업률 100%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19개 과정에서 배출한 387명의 교육생도 취업률이 92.6%였다며 현장 수요에 맞는 지역 맞춤형 교육이 높은 취업률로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